어떡해. 아, 근데 크게 미련 없긴 한데. 아, 너 들어갔다. 개오바다. 응. 아, 개오바다, 개오바다. 아, 잠만. 뭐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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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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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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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뭐야? 예매대기 떴어. 아, 개오바다, 개오바다. 잠깐만. 나 포도 보여! 아, 씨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씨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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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결제 진행 중. 잡았어! 와. 개오바다. 와, 대박. 아. 저 잡았어요. 나 엄청 좋은 데 잡았어. 저 안 들렸어? 나 첫날 잡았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뭐라고?
다 이선저던데? 아니, 나 뚫긴 했는데 알을 많이 바꿔거든? 근데 한 번만 다 이선저라가지고.
감사합니다. 수능 잘 보세요.
합니다. 플로어 A, B, C, D, E 구역.
They come a little bad, bad, bad.
Time of ducks and wolves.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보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랑해요. 바이바이.
나 원래 시간 안 썼거든. 진짜 혼모 시간 아예 소비를 안 했는데. 나도야.
있어. 영재 열면은.
야, 이거 맞아 근데?
예쁘다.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저거 쓰러졌는데 저거 맞아?
와. 됐다, 이제 먹자. <laughs> 너무 웃겨. 어떡해.
아, 잠시만.
아, 소리 너무 아쉽다 근데. 왜?
안에 안 입은 거 아니지?
어? 그런 소리 하지 마! 아, 입었잖아! 입었잖아! 아, 선우 진짜 예쁘다, 머리.
머리 진짜 잘 잘랐어.
아. 아, 주학년 너 진짜 개. 어?
야, 에릭 저거!
너 뭐 하는 거야?
와우.
와.
와. 얼굴 봐.
아, 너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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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영상 소리가.
뭐야? 뭐?
아! 아니, 배터리, 배터리. 안 돼! 중요해, 배터리! 아니, 이거 봐, 너무 얼굴. 아니, 지금 이거 빨리 해야 돼.
아, 우리 영재 파트 못 봤어. 아니, 아까 거보다 더 좋은 거 같지 않아?
그러니까 뭔가 더 선명해졌어.
뭔가 더 커진 거 같아, 그리고.
귀여워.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연결돼서.
어, 맞아. 단순한 여자들. 아, 왜 이래? 뭐야, 이거. 아, 개웃기네.
1번이 마음에 든다 박수. 2번이 마음에 든다 박수. 자, 그러면 에릭이 마음에 든다 박수.
아, 귀여워.
자, 보여주세요.
아, 어려워!
아, 이거네. 와, 진짜 봐요.
진짜 어려워. 결이 달라, 결이.
그니까.
아, 당연히, 당연히.
멤버 아니야? 난 멤버.
당연히 멤버지. 미친. 어, 미친. 어떡해!
아!
아, 명창이다. 아, 찢었어.
와.
어떡해.
뭐야?
어, 나온다.
아. 아.
아.
아.
어떡해.
에릭 비춰주세요.
제발.
아. 아. 미친. 얼굴도 돌아갔는데 다.
아, 그니까 완전 젊어졌어.
아 진짜 떨리나 봐.
하면서
어머, 우는 거 아니지?
아,
안 돼, 나 눈물 나.
저는 진짜
아, 영원히 우는 거 아니야?
야, 멋있다. 너무 많이 남았어. 내가 무슨 3분의 1도 안 읽었는데. 근데 제가 핸드폰을 엄청 많이 좋아하는데 이게 엔딩 때 핸드폰을 못 들고 온대요.
그러면 내 해외 투어 시작하면은 우리나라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너에게 모든 걸 걸었어. 베로뉴.
베론유? 아니요. 미친.
나 생각도 못했어.
미친.
무슨 영화 같다, 야.
얘들아.
애기들, 애기들. 야, 잘 가라.
가지마.
더비는 바로 저희가 박수만. 네네. 자, 더보이즈 더비 get it!
가래.
가래!
언니, 아 언니 그냥 V에 들어가. V에 검색해. V에 그냥.
로그인돼 있는 거 아니야?
미친 미친 잠시만.
아, 개웃기네!
개웃겨 씨.
얘네가 그린 건가, 얘네가.
아.
뭐야, 진짜 사이버 가수 아니야?
야, 사이버 가수.
아니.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소리 이렇게 작아?
4주년 축하합니다.
4주년 축하합니다.
4주년 축하합니다.
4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더보이즈 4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더보이즈 4주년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불어 불어.
더보이즈 더비 get it! 가리!
주연이의 명작.
네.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너무 웃겨. 아, 귀여워. 이거 봐. 귀엽다, 귀여워.
졸라 귀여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싫어 이거.
나 네.
아, 개웃겨. 역시 제안한 사람이 걸린다는 게.